Uh, <laughs> <로스복> 이렇게 가면 처음에 내가 살아가고 있는 땅에서 많은 사람들과 많은 도우들과 많은 도 많은 도가 있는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땅에에서 살아가고 있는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땅에서 살가고 있는 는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땅에서 살아 차이가 별로 안나는 것 같은데도 음. 그런 차이점으로 인해서 음음. 우리 애가 이렇게 안전하고 저랑 같이 돌수 있다는게 음. 놀랍네요 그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알츠고이파이 네. no. Não! Onde o é a pai? Não! Não! Onde o é pai? <laughs> ah, não pode matar! Não! Onde o é pai? Onde ロスコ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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ロス 오이 블러브 체크해 체크체크 오! 이 로스코! 하하 굿보이! 자 로스코가 꽂혔어요 네 노우! 옳지! 굿이 이렇게 어다 이렇게 그러딱 끊어오는 거야 끌어올 때는 얘가 꽂혔어 로스코로 불러보세요 로스코! 불렀죠? 러스코, 러스코, 불렀죠? 불렀죠? 옆으로 돌리코러스 옆으로. 코치고보이 와, 올 러스코, 러 러스코, 러스코, 러스보이 엄청 커, 너! 개가 나한 뒤로 밀렸습니다. 그 클리커를 사용하면 집에서도 연습을 둘이 하셔도 되고 목줄 yeah. 하셔도 되고 개가 yeah. 밀렸을 때 뒤로 가면 바로 굿보이 사인을 주거나 클리커를 누르세요. Yeah. 그 뒤로 밀려야 한다는 사실을 개가 알아야 되는 거죠. 이 공간을 항상 두고 from r o s c o s o back, good, good boy. 엉덩이가 딱고 o 오케이. Don't don't uh, drag. Huh? Don't drag. Drag of a leaf. Relax relax, rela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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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Look. No. No. Come. Good point, relax. But yours uh, is a little like uh, a. You? You? Uh, always. Always. Me? Uh, relax. back side More come. backer. Or is it better? You? Relax. Good boy. Good boy. lost call. Relax. Relax. You. lost go. Lost lost no. go. boy. Good boy. Not good boy. Not Relax. bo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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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You. Good boy. Good boy. Good boy. Good boy. 그냥 노사인 음. 주시고. g o o 더 빨리 돌아. Goodbye. g o o d b y 이거 드안 돼. 이면 그냥 시면 돼. 아무 생각 하시면 안 돼요. 제가 다. Good boy, Rostov. Good boy, Rostov. Good b o 두으로나가 o v Good boy, Rostov. Good b o 서두 o s t o v 두 o o d boy, r o s t o

좋다 좋다 아방향적로 좋다 이쁘오오 <laughs> 안좋아 잘한다! 씨. 잘한다 베스트! 트우우 SIT, Sit. d 굿보이, 천천히 쉬고 어. 다시 도세요. 자턴, 자턴. 너무 잘듣는데 여기서 우턴 해보세요. 우턴. 우턴. 돌아, 다시 돌아. 우턴. 아, 쏘라. 아, 우 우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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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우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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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크게 우턴. 우 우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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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을 알아. 그렇턴 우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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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턴턴 2턴, 4턴, 어. 아, 자다 자랑다. 다다잘한다잘랑다 자랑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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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다시들어다다시 들어가. 아잘한다 잘해. 여기서 자 여기. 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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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로스쿠 이렇게 가면 처음에 이 e never been this camp before with uh, many people and yeah, many d o s never this is really first time chickens and what not yeah. 이렇게 와로스쿠 c 쿠 이게 가능하다는 얘기죠 입니다 근데 완 <laughs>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것 같은데도 음. 그런 차이 점으로 인해서 우리 <laughs> 이 이렇게 안전하고 저랑 같이 볼수 있다는 게 음. 놀랍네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네. 의식을 딱 끊어주고 바로 곧바로 삶의 에너지를 주는 게 중요해요. 네. 그러면 바로 변하는데, 네. 그렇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사용하면은 개의 그러니까 마음을 쑥쑥쑥 바꿀 수 있어야 네. 돼요. 네. 네. 지금 숙제 내준 거는 마지막 영상이 아주 좋았습니다. 아주 네. 좋았고, 그거를 믿음을 갖고, 믿음이 중요합니다. 네. 계속해서 차분하게 하는 버릇을 들이세요 네. 뭐를 계 시키시는 게 중요하고 음. 어, 그 다음에는 노사인을 가르칠 건데 네. 그렇게 편안하게 시킬 수 있는 게 아주 강력해진 다음에 네. 내 눈을 바라보는 게 아주 행복이라는 사실을 편안한 에너지를 전달한 다음에 네. 거기서 벗어났을 때 노를 하고 다시 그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게 가장 강력해지는 게 중요합니다 항상 이 강력해지는 게 중요하고 노를 가르치는 거는 어, 강도는 서서히 높여나갈 거예요. 음, 서서히 높여나갈 음, 거예요. 네네. 그와 동시에 산책 동선을 함께하면서 네. 의식을 나한테 자꾸 끌어오는 아까 했던 네, 거 네, 그걸 네. 연습시킬 거예요. 네, 그 네. 가장 중요한 건 아이 컨텐만 계속 열심히 네, 네, 하 네. 나머지는 내가 해결할 수 있다. 네, 네, 네. 이렇게 설명해 네.